자기 직업들이 자기 last name이 된 이름이 의외로 많아요. 여러분, 우리는 성경의 가치를 따르는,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. 불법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것 빼놓고는 노동의 직업의 가치가 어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지. 하나님이 맡기신 나만이 할 수 있는 소명, 그것이 나의 직업이 되고 인생의 행복을 이루는 기본적인 자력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 한국교회 대표로 존경을 받았던 목사님들 중에 한경직 목사님을 아십니다. 원래는 북한 평안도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이 공산당이 일어나서부터 핍박이 너무 심하니까 결국은 서울에 와서 천막을 치고 개척교회를 하셨어요. 그 교회가 영락교회. 목사님이 남쪽으로 나오시니까 젊은 교인들이 목사님 따라서 많이 내려왔습니다. 뭐 전쟁이 끝나고 나라가 다 황폐한 그 지경에 너나 할 것 없이 가난한 그 시절에 개척교회를 하는데 열심히 교회는 섬기는데 이 젊은 교인들이 수입이 없어요. 직업이 없어요. 목사님이 기도하다가 어떻게 하면 우리 교인들을 잘 도울 수 있을까? 기도하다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요.